예, 여러분, 코로나19 전국에 일어나는 의사파업 다들 걱정스레 보시고 계시죠? 근데 이게 좀 뭐 어느 정도 일반적인 파업으로 이렇게 예전에도 뭐 의료파동 그런 거 다 있었고 했었습니다만은 그렇게 끝나는가 했더니 좀 더 이제 좀 아이 정권과 볼장을 보려는 그런 느낌이 자꾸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 정부와 반발 완전히 이제 근본적인 문제, 그러니까 사실이 그냥 코로나 정국 끝날 때까지는 그냥 우리 모든 걸 연기하자고 했는데 지금 당장에 모든 것을 철회하라고, 아니 철회한다고 해서 나중에 다시 하지 말라는 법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정치적인 요구를 그러니까 의사협회에서 합니다. 당장에 어쨌든 코로나 정국 끝날 때까지 일단 보류하자고 하면 일단 보류하자고, 그러면 그 정국이라고 해서 그렇지만 코로나가 끝날 때까지는 보류하자. 그래서 1년 연말 해놓고 내년 초에 다시 시작하자. 그러면 될 걸 가지고 지금 와서 그걸 그 자체를 다 없애라고 요구하는 거. 이런 건 이제 정치적인 거죠. 그러니까 현 정부에 대한 반발의 의미가 크고, 이는 이제 의사협회장에 대한 어떤 이제 어떤 또 정치적 견해를 가진 분은 굉장히 또 다 대척점에서 있기도 하고, 그런 여러 가지 느낌이 있기도 해서 그런데, 하여튼 뭐 그런 정치적 편향성과 그런 건 떠나서 지금 이렇게 의사 파업이 좀 더 이제 정치적으로 심각한 국면에 일어나고 있는 거는 현 정부도 물론 책임이 있지만은 역대 정부의 바로 그 해왔던 교육과 그 문화 정책의 업보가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정부는 여태까지 어떻게 해왔습니까? 국민들을 다루기 좋게 하려고 애를 써왔습니다. 국민으로서. 그래서 그 국민을 다루고 좋게 하고 국민에게 어떤 높은 소양 교육을 시키지 말아야, 그래야 이제 국민이 단순해져서 어떤 캠페인이나 어떤 지시사항 했을 때 단순하게 따르고, 집단에서 따르고, 이렇게 그 권위주의 정권 때는 많이 그랬었고, 또 그 정권이 지나고 난 다음에는 오히려 그 주류 정치 세력이 아니라 하더라도 이 국민들을 선동하고 어떻게 조직화돼서 이렇게 뜻을 이루기 위해서는 뭉치고 부안해동으로 뭉치고 다니길 좋아하는 그런 국민이 돼야 이제 어떤 사회운동 일으키기에도 유리하기 때문에 진보 좌파라고 부르는 사회 세력도 국민들을 단순화하고 어떤 소양 교육을 없이 그렇게 모임과 집회 결사 이런 걸 위해서 유리한 국민을 만들기 위해 노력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고등교육을 받았다 하더라도 현재 우리 국민들 지성어휘를 모르고 있죠. 상당히. 물론 이제 고등교육을 받은 사람들 중에서 인문학, 법, 철학, 뭐 역사학은 그렇지, 뭐 문학도 그렇겠죠. 이제 이런 방면에 교육을 받은 사람들은 나름 그쪽의 어떤 언어와 용어를 배웠기 때문에 그 어떤 철학과 교양이 쌓여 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은 공학, 의학, 뭐 다른 전공 학문을 배운 사람들은 그 전공 용어는 좀 알겠지만은 지성어휘를 모릅니다. 지성어휘 자체에 대한 접근이 우리는 금지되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의사라는 사람도 영어로 된 용어들은 알고 있지만은 우리 지성어휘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 것이 현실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번에 의사협회 젊은 의사라고 해서 내놓은 성명서를 가지고 사람들이 많이들 얘기를 합니다. 아니 저런 사용하는 용어 무슨 뭐 그냥 용어를 봐도 이 사람들에 대한 수준이 나타난다. 그렇습니다. 젊은 의사들 교양 수준이 아주 낮습니다. 이건 뭐 의사들뿐만 아니라 공학도 무슨 뭐 농학, 생명과학, 뭐 모든 과학들 영어 책으로 이제 그냥 피상적으로 번역한 교수 강의들만 듣고 전문 용어만 외웠지 그들이 쓰는 용어 자체가 지성이 없는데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 예. 그래서 말하자면 의사라고 해도 예? 과거에는 의사라고 하면은 의사든 과학자든 뭔가라도 글자를 글을 많이 배우면은 글의 체계가 있기 때문에 깊은 학문을 하게 되면은 그 길을 그 지적인 어휘가 깊기 때문에 막노동이라고 할 수 안 됐습니다만 어떤 교육 수준이 덜한 사람보다는 그래도 생각이 차분하고 뭔가 좀 자기 소양이 있고 그런 사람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많이 배운 사람은 절제가 있고. 하지만은 지금은 의학, 법학은 아니고 문과는 조금 그래도 낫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의학, 공학, 뭐 기타 뭐 자연과학, 생물학 이런 걸 배운 사람, 뭐 심지어는 음악미술이라도 그렇겠습니다. 이게 전문 지성요를 배우질 못했기 때문에 그야말로 속칭 못 배운 사람이나 뭐 다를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말은 뭐냐면은 민주노총, 한국노총, 노총들이 이제 그 어떤 대기업 큰 공장들은 이제 그 일 자체가 적합하기도 않기 때문에 고학력자는 원칙적으로 안 받아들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물론 그 대우는 좋고 굉장히 좋은 직장이긴 하지만은 여하튼 간에 그런 사람들은 그 어떤 정해진 그 업무 루틴, 업무 과정에 따라서 이게 좀 비교적 단순한 작업들을 열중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생산성은 높고, 그러면서 또 반면에 그런 사람들은 노동조합으로 묶기에 좋습니다. 서로 단체 활동을 하기에. 예. 그러니까 집단화되기에 좋고. 예. 그런데 똑같은 현상이 의사, 과학자 이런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것은 이 역대 정부와 그 좌파 진보 운동권들이 다 국민들의 지성을 집단화 활동하기 좋게 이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결국은 진보 세력이 더 그 열성적으로 이렇게 만든 국민에 대한 이제 지성 배제 그런 교육. 그래서 노동조합, 일반 공장의 노동조합뿐만이 아니라 학교 교직원도 뭐 국어나 뭐 사회과학을 전공한 교직원은 조금 낫겠습니다만은 뭐 물리나 화학만 배운 교직원은 상당적으로, 물론 교육학을 배웠으니까 그건 인문학이니까 아무리 이과 물리화학을 가르치는 선생님도 조금은 낫겠습니다만, 그래도 역시 지성 수준이 좀 얕기 때문에 조합 결성하고 단체 활동하기엔 더 유리합니다. 그래서 노동조합이 교직원도 돼 있고 심지어 공무원도 이제 노동조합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런 단체 활동이 많이 강조되고, 그래서 그 이유는 뭐냐면 기존 체제를 무너뜨리기 위해서는 이러한 각종 직능단체의 단합된 힘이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건 박정희 시대에 산업별 노조를 허용했기 때문에도 있지만은 그건 이제 박정희 스스로도 기존의 양반들로 이어진 이제 그런 체제를 부수는 반항적인 좌파적인 그런 정권이었기 때문에, 물론 그 정권이 오래되었기 때문에, 오래 지속되었기 때문에 그 기간 동안 부를 쌓은 계층에 의해서 지금 마치 보수인 것처럼, 보수 정권의 중심인 것처럼 거짓말로 이제 얘기가 되고 있지만, 진보라기보다 이제 어떤 기존 이제 질서 파괴 세력이죠, 박정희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노동자, 공무원 그런 쪽에서 이렇게 결성이 되다 보니까 의사들도 결국 똑같은 돼가지고 단합력이 커지고 노동조합 단체의 힘을 과시하는 것에 상당히 매력을 느끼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단체의 힘, 어떤 직능기, 뭐 가령 뭐 그러니까 축구로 치면은 그 같은 팀끼리 이제 싸우는 것은 좀 우파적인 것이고 그것이 바로 현상이지만, 거기에 만약 좌파적인 것이 강해진다면 같은 스트라이커, 같은 골키퍼, 같은 풀백끼리 서로 다른 팀이 다르지만 우리 경쟁하지 말고 협력하자. 그래서 이기지 말고 서로 승부를 짓지 말자. 이런 거에 비유가 될 수 있죠. 그러니까 직능끼리 더 유대가 더 깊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골키퍼가 축구에서 골키퍼가 우리 팀이 잘해서 상대편을 골키를 많이 넣는 거 보면, 아, 저 골키퍼 참 마음 아프겠다. 너무 그렇게 하지 말자. 우리 0대0으로 끝내자. 이걸 좋아하는 거. 이런 거나 비슷하다고 볼 수 있죠. 이제 이런 직능이기주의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게 그러니까 결국은 이런 것들이 전부 그 주대 정권 것은 정권을 잡았든 안 잡았든 간에 현 질서를 무너뜨리려는 세력에 의해서 많이 키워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뭐 부메랑이라는 말은 하도 많이 쓰니까 오히려 쓰지 않고 약간 반작용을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렇게. 그 대표적인 게 최근에 이제 미투 이거죠. 예, 미투가 뭡니까? 한 여자가 그 어떤 권력과 그런 그 힘을 가지고 있는 남자의 과거의 행적을 밝혀서 매장시키는 거 아닙니까? 이것은 이쪽에서 아무리 타당성을 주장하고 그리고 현실적으로 이 사람의 영향력과 주된 그 사회적 중요성을 감안해서 좀 봐주려고 해도 절대적으로 그러니까 그걸 위해서는 하면 안 된다는 주의이기 때문에 예, 어떤 이 사람의 편들음으로써 이렇게 여기가 무너진다 하더라도 이 사람 편을 듣는 것이 이 미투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쪽이 강자라고는 얘기지만 상대적으로 이쪽이 강자가 돼버리죠. 왜냐하면은 웬만해서 이쪽이 서로 팽팽히 얘기하면 권력으로 이렇게 눌렀다고 얘기하기 때문에 이쪽 편을 다 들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쪽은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무너질 수밖에 없죠. 권력을 있는 쪽은. 그러니까 기존 체제를 무너뜨리기에 과거에는 그러니까 젊은 사람, 젊은 남자 그냥 그 사람은 그 자질과 능력은 평범한 사람이죠. 평범한 사람이 독한 마음을 가지면 칼을 들고 어떤 정치 지도자를 찔러 죽이는 자객이 됨으로써 그러면서 큰 영향력을 미칠 수가 있죠, 사회적으로. 그러니까 반대 세력에 의해서 침투해서 이렇게 할 수가 있고, 현대 오늘날에는 이제 한 여자가 이렇게 잠입해서 이렇게 하면은 이 큰 영향력을 할 수가 있죠. 그걸 기대하고 이 기존의 기득권 체제 세력 이거들을 깨려고 미투를 많이 일으킨 건데, 그렇기 때문에 근데 오히려 이른바 상대적 보수란 쪽은 그쪽 내부에서 그런 일이 일어나지를 않고, 뭐 진보 측 얘기로는 여자들도 다 그렇게 순종세력이라서 그렇다고 얘기는 하지만 어쨌든 자기들끼리 합의한 걸 뭐 어떻게 이렇게 밖에서 뭐라고 합니까? 자기들끼리 얘기 안 하는 거. 그런데 과거에 안희정 지사가 뭐 이렇게 그 사건도 일어났지만 비슷한 사건도 그 당시에 또 일어났죠. 어느 국회의원하고 어떤 여비서가 여행 가고 막 그런 거 인터넷에서 뭐 비웃기도 하고 했지만 조용하게 당사자 여자가 가만히 있으니까 조용히 그냥 끝나고 말았죠. 그러니까 여하튼간에 이 미투가 이런 쪽을 깨부수기 위해서 한 것인데 오히려 이쪽은 안 되고 오히려 반대로 지금 아시다시피 지금 이 현 여권의 그 주요 인사들이 전부 이렇게 무너지고 있죠. 왜냐하면 그 의식화를 이쪽 자체 내에서 이렇게 하니까. 결국 이거와 똑같은 현상이 지금도 이 의사 파업도 결국은 똑같은 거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기존 세력 붕괴를 위해서 미투를 운동을 키웠던 것처럼 기존 세력 붕괴를 위해서 이런 집단주의 그리고 직능이기주의, 직능별 이제 그런 어떤 파업의 힘 이런 걸 가지고 그런 것을 많이 키워왔는데 우리 사회에서 그것이 결국은 의사 파업으로 돼가지고 이것이 더 그 영향력을 이용해서 이제 그 현 정부 자체를 무너뜨리는 어떤 그런 타격을 주는, 뭐 그렇게까지는 없겠지만은 타격을 주는 그런 것까지 이제 그런 오해도 있을 정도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우리가 이 지도자 결국은 이렇게 사회를 만든 것도 누구들입니까? 이제 미투를 키운 것도 노동조합의 집단행동을 키운 것도 전부 다 그 정치 위정자 사회 지도자들이 한 것 아닙니까? 그냥 이 지도자들이 한 것인데 이들이 자기들 세력을 키우려고 이렇게 왜곡된 그런 술수로서 왜곡된 술수를 이용하여서 이런 그러니까 관념을 그런 키워왔죠. 집단행동, 직능별 집단행동의 정당화, 이것을 아주 자꾸 툭하면 강조하고, 과거에 한겨레신문 지하철은 설 수도 있다, 뭐 그런 식으로 당연히 그럼 병원도 닫을 수도 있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 그런 것을 키워왔기 때문에 결국은 그런 세력을 지지하던 그러한 정권이 스스로 이렇게 반작용, 업보죠, 업보. 부메랑이라는 너무 흔한 쓴 말고 그냥 업보입니다. 더 근본적인 얘기들. 예. 업보. 대충 썼습니다. 예, 업보에 의한 것이죠. 그러니까 자기들이 막, 그러니까 칼을 쓰는 자는 칼로 망한다. 칼을 만들어서 자꾸 상대방을 치려고 했으니까 결국은 칼로 이제 칼에 의하여 칼을 맞아서 끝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그런 앞으로라도 정말 진짜 정치인이라든지 정치 이념을 만들어내는 사상가, 이론가, 사회운동가 모든 사람들 제발 순수해져야 자기들이 물론 그 상황을 일으키는 당신은 그것을 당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중에는 자기들과 같은 영적인 공감을 가진 자기 집단이 결국은 당합니다. 물론 당사자가 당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도 얘기했듯이 박원순 시장 젊을 때 그런 남자의 그런 이제 혼인 외적 그런 성욕 이런 일탈 욕구 이런 거에 대해서 철퇴를 가하고 아주 그냥 엄격하게 그런 성희롱 기준을 잡았지 않습니까? 결국 그런 거에 칼로 일어선 사람이 칼로 망하듯이 성분쟁으로 일어서다가 성분쟁으로 망한, 으로 몰락한 그런 경우가 되듯이, 물론 본인이야 너무 도덕적인 기준이 있다 보니까 보통 사람으로서는 웬만한 사람은 견딜 수도 있는 그런 거를 이제 치욕을 견딜 수 없다. 이런 그만큼도 뭐 순수했다고 볼 수 있지만 어쨌든 간에 이런 자기가 순수하다고 해서 남들도 다 순수하고 자기 수준대로 그렇게 살라고 이렇게 하는 것도 이제 반드시 올바른 것은 아닙니다. 자기와 세상은 자기의 수준의 도덕을 가진 사람, 그런 사람만 사는 게 아니니까요. 그러니까 그런데 그 여러 수준이 있대. 그러니까 그 사회 정치로 실천을 하고 사상, 이념 이런 거 평론하고 그리고 학문을 연구하고 사회운동을 하면서 사회 가치관을 만드는 사람들은 이제 순수한 관점에서 앞으로 만들고 자기들 부류의 세력 강화를 위해서 그렇게 이념과 가치를 만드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자기 현생 혹은 뭐 자기 훗날이 다른 자기 인연이 깊은 쪽이라든가 이쪽에 업보를 받아서 그걸 반드시 받는다는 거. 이것을 명심해서 제발 완전히 순수하게, 순수의 시대라는 영화도 있습니다.